할머니, 아니 달 탐사도 불가능한 줄 알았잖아요.
그건 그거고 시간여행 기술은 아직 없다니까.
아니 그럼 이거 어떻게? 혹시 이거 달의 장난인 건 아닐까? 어젯밤에 달이 엄청 밝았거든요.
아이고, 그렇게 비과학적인 말을.
과학? 과학? 그래, 이거 더 미래의 기술인 건 아닐까? 더 미래의 누군가가 나를 여기다가 데려다 놓은 거야. 내 아들인가? 내 딸인가? 내 손주인가?
우리는 애가 없어.
우리는 애가 없겠지. 우리는 애가 없어야지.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. 하지만 만약에 내가 과거로 돌아가서 정분이를 살린다면,
아?
그래서 할머니가 아니라 정분이랑 결혼을 했다면, 그렇게 해서 낳은 아이가 더 미래에 가서 미래의 기술로 나를 여기다가 데려다 놓은 거라면.
아이씨고. 그건 시간여행의 역설이야. 내가 무엇이든 알고 싶다 해서 봤다니까. 그렇게 되면 그 애가 애초에 존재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거잖아.
불가능이란 없어요. 내가 돌아갈 방법이 있을 거야. I choose to go to 69년도!
미치겠네. 말이 안 통해. 미치겠네. 너무 해맑아. 미치겠네. 모든 생각이 밝아. 미치도록 머리가 아파.
머리가 아프세요. 그럴 때는 관절을 위해 침을 놔요.
미치겠네. 싸울 수도 없어. 왜냐하면 말이 안 통하니까. 애들처럼 장난감 칼이라도 뽑아 아웅다웅 싸우면 나을까.
할머니, 그러지 말고. 내 바늘을 왜 뽑아요?
이건 기억이 나. 이게 바로 주나먼 기사의 검.
이게요?
인생을 지켜내고 사랑을 지켜낼 이 세상을 헤쳐갈 검.
이걸로요? 이건 그냥 내 바늘인데.
그냥 바늘이 아니야 이건. 바늘을 들어 세상을 찔러. 바늘을 들어 인생을 키워. 먹고 살 재주 그게 바로 검. 그러니 바늘을 들어 너의 검을.
바늘이 왜 이렇게 길어진 거야? 아니 바늘이 왜 이러는 거야? 아니 이게 미치겠네.
그럴 거야.
내 손이 자석인가? 미치겠네.
그럴 거야.
너무 익숙해. 미치겠네.
그럴 거야.
이걸 잡으니 막 몸이 움직여. 미치겠네.
그럴 거야.
내 손이 자석인가? 미치겠네.
그럴 거야.
너무 익숙해. 미치겠네.
그럴 거야.
이걸 잡으니 막 몸이 움직여.
하늘 가는
내 시간을 자연스럽게 내 몸이 움직여, 내 몸이 움직여. 아유, 할머니, 아유, 내가 왜 이 방으로 들어가는 거야?
거기 있으면 뭐 기억이 좀 날지도 몰라.
할머니, 아니 이거 방을 왜 돌려요? 이놈 새끼, 이놈 새끼.